궁금러들, 나는 장비 욕심이 좀 있는 편이라서 요리도구나 장비 모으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, 그 중에서도 특히 칼! 칼에 완전 진심이야. 어느 정도로 좋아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칼들을 다른 사람한테는 여자친구라고 소개할 정도로 애정이 정말 많아. 칼을 새로 산 날엔 잠도 잘 안 오고 옆에 모셔두고 언제 쓰지 생각하면서 설레기까지 해. 내가 이렇게까지 칼을 좋아하니까 주변에서 나한테 어떤 칼이 좋아요? 혹은 손목 안 아픈 칼 알려주세요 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거든. 그래서 내가 오늘 손맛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칼을 소개해 보려고 해. 바로 테팔 프리시전 올스텐 칼이야. 주방용품 세계 판매 일 위 브랜드 테팔에서 나온 주방칼인데, 일단 디자인을 한번 봐봐. 굉장히 고급스럽고 우아하지 않아? 이 칼이 주방 한 곳에 딱 놓여져 있으면 주방 분위기 자체가 달라질 것 같아. 그리고 이 칼의 포인트는 바로 여기야. 손잡이 부분 보이지? 칼날부터 손잡이 부분까지 올 스테인레스 스틸이라서 고급스럽고 우아해. 독일산 고급 스테인레스 스틸이라 내구성이 아주 뛰어난 소재라고 하더라고. 근데 원래도 내구성이 좋은 독일산 고급 스테인레스 스틸을 최대 구백팔십 도까지 가열을 했다가 영하 백이십 도 온도로 냉각시키는 방식으로 단련시켰다고 해. 왜냐고? 최고의 절삭력을 오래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래. 영하 백이십 도 온도를 견디고 나와서 더 단단해진 이 테팔의 프리시전 올스텐 칼, 내가 직접 써보면서 얼마나 잘 썰리는지, 또 손목에 부담은 없는지 보여줄게. 나는 네 가지 칼 중에서 과도 십이 센티미터와 산도쿠 식도 십육 점 오 센티미터를 사용해볼게. 이건 작은 재료들을 작게 자르거나 커팅할 때 쓰기 좋은 십이 센티미터 과도인데, 사실 손잡이보다 칼날이 더 무거우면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나중에 손목이 아프거든? 근데 이건 그런 거 없이 칼날과 손잡이 무게가 비슷하게 균형 잡혀 있어서 그런지 손목에 별로 힘도 안 들어가고 정말 편해. 그럼 이 칼로 내가 레몬을 썰어 볼게. 오, 잘 드는데? 이게 칼이 안 되면은 레몬씨가 커팅이 안 돼서 약간 으깨지면서 들어가거든요. 잘 드네. 작은 칼은 작은 재료를, 샬롯 혹은 마늘 이런 거를 쓰시면 좋아요. 레몬의 껍질이 생각보다 단단하고 질기기 때문에 칼날이 무디면 거의 짓눌려가면서 썰어야 되거든. 근데 그렇게 되면은 모양도 망가지고 레몬즙도 다 빠져버려. 근데 이건 껍질부터 속까지 깔끔하게 잘 썰리더라고. 두께도 내가 원하는 두께로 섬세하게 썰 수 있어. 얇은 거랑 두꺼운 거. 그럼 이번에는 이 산도쿠 라인으로 이용해서 다양한 재료를 썰어 볼게. 먼저 양파를 썰어 볼게. 모양이 이렇게 부채꼴이라서 미끄러워서 썰기 어려운 재료 중에 하나인데 한번 봐봐. 양파도 썰어보니까 시원시원하면서도 부드럽게 잘 썰리는 것 같아. 그리고 아까 단단한 레몬 껍질부터 미끄러운 양파까지 썰다 보니까 느낀 건데 이 물결무늬, 이게 그냥 평범한 물결무늬가 아닌 게 이 물결에 손가락이 딱 걸쳐지고 미끄럼도 방지되고 더 착 감겨서 그립감이 안정적이더라고. 칼 잡는 방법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단 말이야. 해머 그립법, 강한 힘으로 잘라야 할 때, 이거는 생선 머리를 칠 때나 약간 좀 뼈를 끊을 때 쓰는 파지법이고, 재료를 보다 정교하게 썰어야 될 때 핀치 그립법, 검지를 올린 핑거 그립법까지 어떤 방법으로 잡아도 이 안정적인 그립감이 느껴지니까 요리 고수부터 그리고 초보 요알못들까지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. 그럼 이번엔 레몬과 양파보다 좀 더 두께감 있는 호주 청정우와 또 미끌거려서 칼질하기 어려운 오징어까지 얼마나 잘 썰리는지 보여줄게. 많은 힘을 주지 않았는데 한 손으로. 이거 보이나요? 이거 봐봐. 어때? 두께감이 좀 있는데도 워낙 잘 썰리니까 큰 힘 들이지 않고 정말 스무스하게 잘 썰렸어. 그럼 이번엔 오징어를 썰어볼게요. 오징어가 이게 미끌거려가지고 손질하기 어렵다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? 오징어도 무딘 칼날로 손질하게 되면 여러 번 칼질하면서 썰어야 되는데 그때 손을 벨 위험이 되게 높아. 어, 잘 들어간다. 이건 진짜 절삭력이 좋으니까 부드럽게 잘 썰려.
질감이 전혀 다른 레몬이랑 양파, 그리고 두꺼운 호주 청정어부터 미끌거리는 오징어까지 어떤 식재료든 원하는 두께로 정교하고 깔끔하게 칼질이 되잖아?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칼날의 경사면 때문인데, 이 칼날을 지금 자세히 보면 예리한 각도로 경사가 살짝 지고 있거든, 이렇게. 이 경사면 때문에 재료를 좀 더 깔끔하고 정확하게 자를 수가 있는 거래. 그래서 셰프가 아니더라도 자유자재로 재료를 내 맘대로 손질할 수 있을 거야. 국물러들 오늘부터 테팔의 프리시전으로 장비빨 제대로 세우면서 더 편안하고 재미있는 요리 시간을 보내보자.